안녕하세요. 함께하는 희망 이야기, 난임자들의 소중한 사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박혜경이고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모셨던 두 분을 다시 모시게 됐어요. 저희 회사의 에이스 개발자 두 분이고요. 일단 소개는 음악 한 곡 듣고 와서 할게요. 들을 음악은 뭘까요?
들을 음악은 태연의 파인입니다.
네. 네.
감정의 회복과 재정립을 다루는 노래로 난임 문제를 겪은 사람들에게 이제 감정적 어려움을 견뎌내고 이겨내라고 어, 태연의 파인 듣고 가겠습니다.
네. 자, 태연의 파인 듣고 오셨고요. 자, 이제 두 분 소개를 좀 이어나가 볼게요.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디플래닛 앱을 개발하고 임신과 난임에 대한 서비스를 계속 개발하고 있는 frontend 개발자 주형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디에이블 백엔드 개발자 박준영입니다. 이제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화면에 보이지 않는 부분의 데이터 처리 이런 다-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프론트와 백엔드를 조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프론트는 앞에 보여지는 내용이고 백엔드는 뒤에, 뒷단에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둘 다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아주 소중한 존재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우리 회사의 보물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난주에는 그 난임 앱을 개발하면서 좀 있었던 어려움이나 에피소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 대시죠, 지금.
네.
이십 대 중반이신데 결혼도 안 하시고
네,
네.
완전 미혼에다가 이십 대 중반인데 난임이랑 임신이랑 출산 앱을 만드시는 게 굉장히 좀 독특한 이력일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게 여성 관련 플랫폼을 만드시면서 좀 느낀 점이나 어려웠던 점, 특히 남성 건강도 아니고 여성에 관한 거를 만드시면서 어려웠던 점 있으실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는 이제 여성 건강에 대해서 저희가 뭐 경험을 해본 것도 아니고 뭐 지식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정말 어려웠고요.
음, 맞아요.
그 특히나 또 난임은 여성들이 더 많이 겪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 감정과 신체적인 변화에 대해서 직접 경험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전문가들이나 아니면 경험했던 분들의 이야기를 최대한 많이 듣고 그다음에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러셨구나. 저희 그 회사에서 예전에 이렇게 앱을 출시를 하고 나서 이 반응들이 되게 궁금하잖아요. 사용자를 진짜 쓰고 있는지, 진짜 실제 난임 여성들이 들어와서 쓰는지, 아니면 혹은 뭐 남성들이 들어와서 쓰는지 궁금해가지고 사용자들 모아놓고 간담회 같은 것도 했었죠.
네.
네,
가셔, 같이 갔었잖아요. 기억이 나는데.
네네네.
근데 그때 실제 오포 그 온라인 서비스를 만드는 사람들이지만 이거를 진짜 쓰고 있는 오프라인 사람들, 오프라인에서 대면을 해서 만나니까 사용자들을 그때 느낀 어떠셨어요, 기분이?
네.
어, 저희는 되게 신기했죠. 아무래도 사실 실사용자와 대면할 일이 거의 없는 예, 직군이기
음, 맞아요.
맞죠.
때문에
맞아, 맞아요.
네.
개발이라는 게 되게 신기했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사용하시고 있는 분들의 의견을 듣는 게 되게 중요한 시간이었어요.
음. 음.
뭐 많은 피드백도 해주셨고 원하는 기능들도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새로운 기능도 개발을 하고 또 불편한 점도 개선을 하고 하는데 네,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네. 음. 네. 맞아요. 음, 맞아요. 그때 좀 기억나는 거 있어요. 그때 사용자분 한 분께서 삼십 대 후반 둘째 난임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실제 개발자들 보고 좀 놀라셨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성들만 다 여자, 저랑 계속 통화하고 막 이랬으니까 몰랐는데 되게 젊고 전부 다 남자애들 다섯 명이 앉아가지고 개발, 우리가 개발했어요 하니까 처음에는 모르시는데 어떻게 개발하셨냐라고 여쭤보신 분도 계셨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얘기를 하고 좀 의논을 하고 또 이게 피드백을 받다 보니까 아, 진짜 많이 아시고 이쪽에 공부를 많이 하셨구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셔가지고 되게 감사하다고 하셨어요. 이런 앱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음. 네.
그래서 그런 점 좀 기억이 남네요.
네, 맞아요.
네네.
아무래도 이런 앱을 남자들이 이렇게 이십 대들이 모여서 개발을 했다는 거를 생각하기 쉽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놀라셨을 거예요.
네. 네네네네. 맞아요. 저도 처음에 입사하고 좀 놀랬거든요.
다 남자라서.
어떻게 이 청년들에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며 설명을 같이 의논을 하고 기획을 조금 같이 의논을 하고 해야 되는데 처음엔 조금 어색했는데 그래도 처음부터 뭐 생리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아시고 자연스럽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음, 음.
네, 저희가 도움을 많이 받았죠, 혜경님한테.
아니죠. 저도 많이 힘을 얻고 에너지를 많이 얻으면서 같이 작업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런 점을 개발하면서 좀 정말 아, 이런 부분들은 정말 새로웠다. 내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새로웠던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어, 네, 정말 많았는데 특히 이제 개발을 진행하면서 이제 여성들이 난임 문제를 이제 겪고 이제 그렇게 겪으면서 이제 느끼는 심리적인 부담감이 엄청 크다는 것을 조금 알게 되었어요.
음. 네. 네, 네, 네. 음. 네.
이제 여러 번의 시술 실패 후에 이제 다시 시도할 때 느끼는 그런 두려움과 불안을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스트레스일 것 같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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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이제 사용자들이 조금이라도 편안한 감정으로 이제 앱을 사용할 수 있게끔 네, 최대한 저희가 노력하면서 설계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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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그저 기능적으로 완벽한 앱을 만들기보다는 사용자들이 이 앱을 사용할 때 느끼는 감정과 경험을 생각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거를 배웠고요.
음. 맞아요.
결국에 이제 기술이 사람들과 소통을 하는 도구가 되어야 한다, 이런 점들을 많이 배웠습니다.
음. 맞아요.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사람을 조금 위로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좀 어루만져주는 그런 앱을 개발하고 계시죠.
네.
실제 저희 그 앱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네.
자기의 마음을 좀 알아달라는 그런 게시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죠. 그렇죠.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듣기로는 뭐 생리 예측 기능이나 이런 알고리즘도 개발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진짜 어렵잖아요. 사실 뭐 여자친구가 있으시겠죠?
네네.
네, 있습니다.
예, 잘 있으실 것 같은데 듣고 뭐 엄마한테도 물어볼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또 여자친구한테 물어볼 수 있는 부분도 아닌데 이런 부분들을 좀 개발하실 때 좀 어려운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없었을까요?
네, 맞아요. 저희한테는 생리라는 게 되게 뭔가 듣기는 들었죠.
음.
뭐 한 달에 한 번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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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런 식으로 알고 있었지만 그거 알고리즘을 직접 개발하는 거는 훨씬 어려운 일이었어요.
음. 네.
사실 생리랑 뭐 배란을 예측하고 이게 생각보다 복잡하거든요.
음. 음.
이게 규칙적인 어, 주기를 가지신 분도 있고 또 불규칙적인 주기를 가지신 분들도 있어서 그거를 개인화하는 작업도 되게 어려웠고 사실 저희가 생리 뭐 그냥 한 달에 한 번 하는 건가?
네. 맞아요. 음. 네.
뭐 이렇게만 생각했지. 뭐 생리 주기, 그다음에 뭐 배란일, 뭐 가임기 이런 거를 고려해야 된다는 거를 몰랐기 때문에 되게 어려웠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한테는 되게 뭐 외국어를 듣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음.
뭐 대충 알긴 했지만 그래서 그렇게 개발하다 보니까 얼떨결에 또 생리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게 되고 그다음에 지식도 많이 키워나가게 돼서 사실 지금은 제가 여자친구보다 더 잘 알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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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네네네.
예. 그래서 제가 많이 챙겨주기도 하고
어, 생리 삼 일 뒤에 시작하니까 준비해라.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이제 뭐 단계 좀 당길 때가 되면은, 당길 때가 되면 제가 좀 준비하기도 하고, 또 예민해질 수 있으면 아무래도 좀 더 배려를 해주기도 하고, 네, 그런 식으로 체크를 많이 하고 있죠.
<laughs> 네. 어머. 어. <gasps> 음. 음. 어, 최고의 남자친구네요.
아유,
네.
어, 최고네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조금 입 밖으로 내기도 힘들었을 거고, 사실상 뭐 이런 부분들을 알고 있어도 실제 구현하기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힘들었는데 이런 도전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좀 따로 있으실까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정말 소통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의료 전문가와 이제 기획자님들과 같이 이제 끊임없이 이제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중간에 하다가 이제 저희가 모르는 막히는 부분도 궁금한 게 계속 생기니까 그럴 때마다 그냥 계속 전화해서 여쭤보고 네, 그렇게 피드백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리고 또 많은 좀 자료를 읽고 난임 문제를 이제 겪고 있는 사람들의 경험에 최대한 저희가 몰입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음.
뭐 쉽지는 않았지만 네, 저희가 이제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네, 그냥 그렇게 계속 네, 노력하고 개발했습니다.
음. 음. 계속 개발하셨구나. 음, 그 저는 되게, 저는 이렇게 기획을 하고, 먼저 기획을 하고, 디자인을 하고, 마지막 단에 개발을 이렇게 완성시켜주는 그런 역할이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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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렇게 일을 하면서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랑 같이 일하는 것도 물론 좋았지만, 뭐 이렇게 되게 다섯 명이시잖아요. 근데 각자의 아이디어를 되게 적극적으로 내시고, 뭐 언제든 궁금하신 거 여쭤보시고, 의논할 건 여쭤보시고, 물론 기획이 좀 잘못된 부분이나 방향성이 좀 잘못된 부분이 있을 때 같이 다시 의논해서 그걸 다시, 다, 다시 재정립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소통을 되게 많이 했던 부분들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왜냐면 음, 저도 임출산을 한 지 지금 십 년이 넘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 상태고, 이제 다시 공부를 해야 되는 상태고, 그래서 열심히 우리가 연구를 해서 되게 좋은 성과를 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그러면 이렇게 기술 개발을 하시면서 특히나 난임에 특화된 어려운 주제이긴 한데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소통이 가장 중요하고, 네, 그 다음에 기술이 단순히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가 아니라 이제 사용자와 공감을 하고 소통하는 매개체가 돼야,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음, 음, 네, 네, 음, 맞아요.
이제 난임을 겪는 사람들의 이제 감정과 경험을 이제 이해하고 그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 이제 저희가 하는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음, 소통이 제일 중요하다고
네.
네.
생각하시는구나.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난임을 계속 공부를 하시고 계속 지금도 공부를 계속 하시고 계시죠?
네네.
네.
왜냐면 계속 새로운 것들이 발생을 하고 하니까. 그럼 가장 놀라웠던 사실, 어, 난임, 그냥 막상 난임이면 아기를 갖기 힘들구나라는 생각인데, 아, 이게 아니구나. 정말 놀라운 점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건 뭘까요?
예, 이게 사실 생각보다 놀라웠던 게 난임이 여성의 문제가 여성만의 문제가 아니라 남성과 여성 둘 다 겪는 문제라는 사실이고요. 이게 생각보다 남성 난임이 흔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배우면서 난임이 얼마나 다차원적인 문제인지를 깨닫게 됐고요.
음,
저희가 뭐 이십 대 남성들이 모인 개발팀이다 보니까 이게 사실 화두가 될 수 없는 이야기인데 이런 얘기를 저희끼리 또 열심히 하다 보면 되게 네, 웃기고 네, 재밌게 하고 있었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여기 우리 개발팀은 이제 남성 난임을 너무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다 이제 준비가 된 상태여가지고 나중에는 아주 좋은 <laughs> 결과를 가지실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뭐 남성 난임이든 여성 난임이든 난임들이 되게 다양한데 그거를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네, 뭐 난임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사실 다양한 검사들이 필요한데 뭐 호르몬 검사나 초음파 검사나 뭐 자궁경 검사 이런 다양한 검사들이 있는데 어, 나- 이런 검사들을 통해서 난임 뭐 원인을 파악을 하고 그에 맞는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어요.
음, 음,
뭐 사실 방법이야 병원에 가면 더 잘 설명을 해주겠지만 저희가 느낀 거는 아무래도 인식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요즘 청년들이 결혼 시기도 늦어지고 그에, 그에 따라서 임신 계획이 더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난임에 관심을 갖는 시기 자체가 점점 늦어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난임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이게 젊, 젊고 어릴 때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건데 이런 거에 대한 인식이 좀 더 널리 퍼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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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이십 대, 삼십 대 초반부터 준비해야 되는 그런 상황, 청년들도 미리 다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조금 더 사회적으로 좀 인식이 좀 바뀌고 편안하게 바뀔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됐으면 좋겠다는 희망입니다.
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좀 난임을, 이런 난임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음, 일부 경우 난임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이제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랑 예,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운동, 그다음에 균형이 좀 잡혀 있는 식단 등이 있는데, 그러나 이제 유전적인 요인이나 질병과 같은 아니면 일부 원인을 이제 예방할 수 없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음. 네네. 음. 음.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기에 발견을 해서 시기적절한 치료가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네.
맞아요. 네네.
특히 이제 또 요즘 젊은 커플이나 부부들은 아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조금 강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네.
이제 저는 낮은 출산율이 그걸 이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출산율이 영 점 칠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하고
네, 맞아요.
네, 그쵸.
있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더욱더 시기를 놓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어리고 사회적으로 불안정한 시기에 임신에 대한 생각이 조금 적지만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때 그때는 시기적으로 좀 늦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젊을 때 이제 다양한 정보를 통해서 미리미리 준비해 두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맞아요. 그러니까 국가,
네,
네,
맞아요. 정부 지원도 많이 되고 하니까 젊었을 때부터
네,
네, 맞아요.
미리 준비를 하면 나중에 조금 더 수월하게 예, 준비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네네.
요즘에는 난자 냉동이나 배아 냉동 같은 시술이 있고 국가 차원에서의 지원금도 네, 많이 해주고 있죠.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 많은 가임기 여성들이 젊었을 때부터 이런 정보들을 공유를 해서 준비를 한다면 나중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럼 저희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갈까요? 네,
네.
네.
뭐 들으시면 좋겠어요. 네, 추천곡?
음, 이제 여, 여름이니까 그래도 아직 이제 끝나가긴 하지만 여자아이들의 클락션 듣고 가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음악 듣고 다시 만날게요. 여자아이들의 클락션 듣고 왔고요. 그럼 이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볼게요. 아까 전에 난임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난임과 관련된 좀 심리적인 요인도 있겠죠?
네, 난임은 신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스트레스도 되게 크게 영향을 미치거든요.
음, 음, 음,
이 스트레스가 난임을 되게 악화시킬 수도 있고, 이 난임 자체가 정서적으로 되게 어, 큰 고통을 유발을 하거든요.
음, 음,
이게 난임인 상태에서 임신을 준비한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고, 이제 그 스트레스가 또 임신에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또 임신이 어려워지면 그 임신이 잘 안 된다는 게 그게 또 스트레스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게 또 악순환을 일으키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정부에서도 많은 도움을 줘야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도 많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정부에서도 뭐 이게 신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마음을 돌볼 수 있는 심리적인 지원도 좀 많이 하고 있는 상태죠.
네.
그런 것들이 조금 더 확대가 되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남성 난임, 아까 여성 난임에 대해서 주로 얘기를 했었는데, 아까 조금 한번 언급은 하셨던 것 같은데, 남성 난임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거에 대한 원인은 뭐가 있을까요?
어, 남성 난임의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 이제 정자 수가 적거나 정자가 잘 움직이지 않는 문제가 있어요.
네. 음,
어, 쉽게 말하면 이제 정자가 충분히 많이 만들어지지 않거나 있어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해서 이제 난자까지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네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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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또 그 정자의 모양이 비정상일 경우에도 난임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음. 음. 네네네네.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도 크게 좀 영향을 미치는데 예를 들어서 흡연이나 과도한 음주, 그다음에 스트레스 같은 생활 습관이 그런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평소에 쉽게 생각하지 못하는 유전적인 문제도 조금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클라인펠터 증후군과 낭포성 섬유증이라는 질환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네네.
근데 이제는 의학이 많이 발전해서 이런 경우에도 해결 방법이 많이 생겼다고 해요.
음. 네네네.
네.
이 뭐 선천적인 거 외에도 뭐 후천적으로 발생하는 원인들도 있고 다양한 원인들이 난임 원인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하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네.
자, 오늘 이 정도 해서 저희가 많은 얘기를 나눠봤는데 두 분 좀 어떠셨어요? 오늘 방송 첫 방송이신데 굉장히 수월하게 잘하셨어요.
아유, 다행입니다.
네, 어, 네.
사실 처음에 이 라디오라는 거를 진행을 한다고 해서 되게 긴장을 많이 해- 했는데 어, 생각보다 잘 진행이 돼서 다행이고요.
네. 음. 네.
옛날에 그냥 라디오 들을 때는 사실 뭐 어렵다고 생각을 안 하잖아요.
네.
그냥 편하게 잘 하니까.
음, 맞아요.
근데 이게 직접 해보니까 되게 많이 긴장도 되고, 근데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네, 잘 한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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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감사합니다.
네.
전혀 긴장을 안 하신 것 같아서.
아유, 아닙니다. 긴장을 많이 했어요.
<laughs> 준영님 어떠셨어요?
네. 저는 시- 이제 라디오 저도 들어간다 그래서 이제 그 얘기 들었을 때부터 라디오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 긴장하고 있었는데
네. 음. 네네네. 어.
너무 긴장을 해서 그런지 지금은 그래도 조금 그, 아, 평안까지는 아니고 그거보다 조금 살짝 덜한 정도 그래도 정말 좀 재밌는 네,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이제는 평안한 상태. 음. 음. 어, 그러니까요. 저도 두 분과 함께 라디오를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네네. 다음에 또 뵐 기회가 있으면 뵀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마지막으로 들을 곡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조정석의 뭔가요?
네, 마지막 들을 곡 조정석의 아로하 듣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전 박혜경이었고요.
네, 주형인이었고요.
네, 박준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